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때 가봤던 제주도를 가게 되었다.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 비행기를 타는 것이었다. 설레기도 하고 짐이 많아서 짜증나는 게 더 컸다. 수화물 짐이 이십오 킬로그램여서 일행과 깐부치킨을 맺어 만원 추가 요금을 냈다. 십오 킬로그램에 무료에 킬로당 이천 원이다. 도착하자마자 스타렉스에 탑승하여 노가다에 끌려갔다. 숙소는 서귀포에 있는 켄싱턴 리조트였다. 리조트 건너편에 식당이 두 개 있는데 손님이 없었다. 그래서 조금 더 밑에 있는 제주 곰집이라는 곳을 갔다. 주차장은 가득 차 있었고 사람도 제법 많았다. 기본 삼 인분부터여서 오겹살 육백 그램을 시켰다. 오만 육천 원이다. 첫 번째 고기는 잘라주시고 설명을 해주신다.
설명을 드릴게요. 네. 가운데 오시고요. 계속 끓이면서 익은 것만 넣고 삼십 초 있다가 건져 드시면 되고요. 드실 때는 깻잎에 고사리에 파절이 해서 고기랑 같이 싸 드시면 됩니다.
먼저 고기가 초벌해서 나오기 때문에 많이 안 구워도 먹을 수 있었다. 그런데 저 멜젓에 흠뻑 담궈 먹기에는 너무 짜다. 추가로 시킨 쟁마 비빔냉면 만 오천 원이다. 비벼주지 않아 셀프로 비벼 먹었다.
내가 이거 또 골뱅이집에서 많이 했었거든. 맞잖아요?
손맛이 중요하지.
손맛이 중요하죠.
정성이 들어가야지.
장갑 하나로 정말 야무지게 비벼진 모습이다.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배가 고파서 맛있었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다. 밥은 진짜 맛이 없는 밥이었다. 같이 온 사람하고 밥 반을 했는데 한 숟갈 먹고 다 남겨버렸다. 진짜 맛없는 밥이었다. 자연스럽게 카스와 참이슬 시켰는데 뒤늦게 제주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한라산까지 마셨다. 같이 온 김 반장님은 엊그제 코로나 백신 이 차를 맞아 먹지 않았다.
본인이네.
나올 때쯤 보니 웨이팅이 세 팀 정도 있었다.
야, 고기 갖다 줄까?
나름 블로그 많이 올려서 사람들이 보고 오는 것 같았다.
아.
그 집 앞에는 강아지가 맛있게 나뭇가지를 씹고 있었다. 다음날 제주도의 하늘이다. 오랜만에 과음해서 그런지 하늘이 노랬다.